음, 안녕하세요, 엠씨입니다. 오늘은 제가 호저 산미치광이라 불리는 이 포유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 포유류 호저이자 산미치광이는 몸과 꼬리 윗면은 가시처럼 변화된 가시털로 덮여있으며 야생성이라고 합니다. 목 빛깔은 검은 빛을 띤 갈색으로 목, 목 둘레에 흰 띠가 있으며 대개는 꼬리가 짧고 나무에 오르지 않으며 지상에서 생활한다고 합니다. 갈고리 발톱이 있고 발바닥에는 털이 있으며 나무 타기를 잘한다고 하네요. 털 빛깔은 검은색, 갈색, 노란색, 흰색이 줄무늬를 이룬다고 합니다. 여기까지 제가 녹음으로 진행해봤는데 어떠신가요? 녹음이 나은가요? 네, 아무튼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 많이 해주세요. 그럼 빠빠이.